여기도 잡초가 무성해.
스노클링 하는데 이런 거 보면 어떡해.
무서워. 야, 그러게. 무서워서 못 잡겠다.
어.
보여도.
물리면은 거의 잘린다고 봐야 되는 거 아니야, 이 정도면? 우와, 많이 나오네.
그럼 되죠? <laughs> 다리 먼저 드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잘 먹겠습니다.
요거는 이제 여기다 구워줄 거예요.
예. 우와, 개 맛있겠다.
우와, 살도 다 발라서 나온다.
음.
내가 한번 했으면 해서 접접히를 모르니 파도도 울렁울렁하네.
이거 진짜 맛있겠다.
음.
진짜 맛있다.
음. 아, 우와.
이거 흐른다, 빨리.
감사합니다.
복숭아랑 딸기 뭐 이런 거고, 위에는 뭐야, 식빵?
음. 음.
식빵 맛이라고 하는 거가 있더라.
음.
또 하나 녹색 뭔지 까먹었다.
맛있겠다. 오빠 선물이에요.
<laughs> 오늘부터 금연인가? <clears throat> 금연피리. 비스듬하게 깎여있는 부분을 아래 입술에 닿도록 물고. 아, 이게 목걸이네. 이거 그냥 아무런 향이나 아무것도 없이
그냥 명상용품이지 뭐.
그냥 정신적으로 하는 거야. 그냥 뭐 무슨 어떤 효과가 있는 건 아니야. 근데
정신승리 한번 해봐. 잘하잖아. 음.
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나님 생일 축하합니다. 후. 오빠가 불면 어떡해?
아, 이거. 아!
감사합니다.
이거 화약 소리 엄청나다.
봉달이 별로 안 놀래네. 봉달아, 누나 생일이래.
세팅시켜야지, 세팅시.
<laughs> 왜 그래 갑자기? 왜 신난 척하면서 케이크 쳐다보고 있냐? 우와, 바로 찍히네. 정글 됐어. 일 끝나고 와서 너무 졸려요. 그치? 오, 차가운데?
왜 차갑지?
뭐라고?
응. 안 보여. 파도가 좀 센가 보다 오늘. 하나도 안 보이는데 바닥이?
어.
왜 딸꾹질 쳐? 춥구만, 안 춥다 그래.
거기 섰으면은 이렇게 될 뻔했어. 넘어왔어. 진짜. <laughs> 미친 듯한 단짠이다. 해가 길긴 길다. <laughs> 춤추는 거야? 이건 뭐야? 색깔이 어떻게 그래? 유리인가 보네.
소주병.
와, 소주병이 오래돼서 그렇게 된 거야? 예쁘다 되게.